오늘 한 문제 중에서 제일 확실하게 출제 가능성 높은 거, 제일 중요한 거. 사십 번 문제는 이런 식의 문제가 많아, 얘들아. 어떤 실험이나 연구 있죠. 그런 걸 쭉 보여줘. 순서대로 과정을 쭉 보여주고 맨 마지막 문장에, 아니면 지금처럼 반대로 맨 첫 번째 문장에, 대개 보면 마지막 문장에 주거든. 이 문제는 좀 너무 쉽게 줬어. 첫 번째 문장에 바로 결론을 주고 그 결론이 왜 나왔는지 연구를 쭉 보여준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은 마지막에 나와. 자, 선생님 이 얘기 맨날 해. 이거 사십 번 문제인데 주로 삼 점이거든요. 요약된 문장을 먼저 읽어야 돼. 요약된 문장을 먼저 읽은 다음에 본문을 보잖아. 그럼 본문을 다 읽지 않고 빨리 풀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본문을 먼저 다 읽은 다음에 요약된 문장을 보면 다 읽어야 돼, 말 그대로. 뭐가 요약된지 모르니까 절대 그러면 안 된다 그랬죠? 자, 그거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원래 문제대로. Experiencing, 경험하는 것. Physical warmth, 핵심어야. 이것은 신체적이냐, 약간 물리적이었지만 뉴턴 얘기, 그 색깔의 물리적 특성할 때는 신체적인 그런 따뜻함, 온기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A에 들어갈 말 전부 동사야. Promote, 촉진한다, 영향을 준다, 최소화한다. A 한다. Interpersonal, 서로, 개인과 개인 서로의 상호간에 많이 봤었죠? 상호간에 mutual. 상호간의 그런 온기를 A 한다. 신체적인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이 서로와 서로 사이의 그런 온기를 A 한다. 상식만 갖고도야. 상식만 갖고도 촉진하다겠죠. 추울 때 어때? 친구들끼리 손잡고, 어? 그지? 그럼 어때? 서로 따뜻함을 느끼잖아. 남녀, 남녀 사이 있죠? 어? 사이가 좀 어떻게? 떨어져 있어? 아니, 손잡아. 어? 남자가 이렇게 탁 이렇게 어? 어깨 안아주잖아. 여자가 팔짱 끼잖아. 상호간의 따뜻함을 촉진시켜주겠죠. 그리고 그것이 컴마 계속용법이야. 그리고 그것은 일어나. 그것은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일어난다. 이런 방식으로. Which가 가리키는 앞절 전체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일어나. Flexible, 융통성 있는 방식으로, 오토매틱, 자동적인 방식으로, 그 무의식적인 저절로란 얘기죠. Inconsistent, 일관되지 않은. Consistent가 일관적이잖아. Obvious는 분명한, rapid는 빠른, 이렇게 됐단 말이야. 여기 지금 둘 둘인데 얘가 하나니까 삼 번이 답일 확률은 낮죠. 이런 거 찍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치? 자, 요약해보면 신체적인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이 상호 간의 따뜻함을 A 시켜주고, 그리고 근데 그거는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야. 자, 우리가 요지를 먼저 봤어. 보고 들어가는 거야. 원래 문제는 문단 요약 문제에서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이 문제 변형하면 일단 순서가 중요해. 배열이나 삽입 같은 거의 변형하면 이런 식으로 많이 내요.
주제만 따로 물어보고 뭐 빈칸 물어볼 수 있어요. Recent studies, 최근의 연구들은 point to. point to는 자동사랑 전치사로 이어진 이어동사. 이 to는 전치사다. 뭐뭐를 지적하다라는 뜻이야. 중요성을 지적해주고 있대. 뭐 warm physical contact. 따뜻한 신체적 접촉의 중요성. 이게 주제잖아. 그냥 나왔잖아. 이거 주제가 이거야. 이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주제가 건전한 인간관계를 위해 다른 사람들과. 뭐 저 with others는 필요 없어요. Relationship 자체가 인간관계니까. 건전한 인간관계를 위한 따뜻한 신체적인 그런 접촉의 중요성. 이게 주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말은 promote죠. 이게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는 건지만 보면 돼. Promote인데 유동적인 방식으로 일어나는 건지 아니면 저절로 일어나는 건지 그것만 봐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 벌써 답이 거의 나왔잖아. 조금만 읽으면 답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주제 나왔어요. 자, 이걸 빈칸으로 내면 이게 키워드잖아, 이게. 이거. 아니면 여길 주겠죠. 둘 중에 하나 빈칸 주는 거야. 이걸. 빈칸. 주제는 벌써 나왔어. 아까 얘기했어. 이런 문제는 원래 과정을 쭉 보여줘. 연구 과정, 실험 과정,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게 결론이 띡 나오는 건데 이건 아예 결론부터 띡 준 거야. 그 되게 쉬운 거였죠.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풀면 원래 이 문제 요약된 문장을 보고 선지 대입한 다음에 본문 봐. 그러면 조금만 읽으면 답이 그냥 나오는 거거든. 근데 그걸 까먹나 봐. 시험 볼 때 되면. 무조건 다 읽는 사람들 있잖아. 무조건. 일 학년 때는 괜찮다고 그랬죠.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지문이 짧기 때문에 문제도 쉽고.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서 주어진 시간 똑같이 칠십 분인데 지문이 길어져. 복잡한 내용이 나와. 그러니까 다 읽는 사람들이 시간이 모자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 주제를 먼저 말하고 이제 자, 연구를 쭉 보여줘요. 과정을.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 participant, 참가자들 관계대명사 보이죠? 무슨 격? 주어가 없네. 주격이죠? Brief는 형용사일 때 짧은이야. 명사일 때는 brief가 뭔데? 서류죠. 동사일 때는 간략하게 요약하다. 짧게, 짧게. 짧은 순간에 그 말이야. 그러니까 짧은 순간에 어? 잠깐, 그 잠깐이라고 해서 잠깐 홀드의 과거 잠깐 쥐고 있던 참가자들 뭐 컵을 뭐에 뜨거운 versus는 라틴어죠. 영어로는 against란 말이야. 전치사야. 전치사란 말이야 이게. 뜨거운 부연했단 말이야. 뜨거운 대 냉동된. 그러니까 뜨거운 커피 한 잔 대 냉동 커피. 우리가 냉커피라고 하는 거 아니야. 핫커피랑 냉커피를 잠깐 들고 있던 참가자들. 그러니까 참가자들 반으로 나눠서 반은 뜨거운 커피, 반은 냉커피. 이걸 짠 잠깐만 들게 만든 거야. 잠깐만. 이게 바로 뭐야? 신체적인 접촉 아니야. 근데 지금 여기 결론이 벌써 나왔죠? 뜨거운 커피를 잠깐 들고 있던 사람들이 인간관계가 건전하더라 이거야. 어?
커피 한 잔, 어. 뜨거운 그런 커피 한 잔, 그리고 부연했단 말이야. 대 차가운 커피 한 잔을 잠깐 들고 있던 참가자들이 judged. judge가 동사일 때는 판단하다, 판결하다, 심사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명사일 때는 심사위원, 뭐 재판관, 뭐 축구 경기 뭐 심판 뭐 이런 거잖아. judge가 동사야. 평가했대, 판단했대. target person. 실험 대상이지 뭐. 타겟. 목표 대상이야. 목표 대상자야. 목표 대상자. 그러니까 두 그룹으로 나놓고 잠깐씩 뜨거운 커피랑 차가운 커피를 이렇게 들게 했단 말이야. 만지게 했단 말이야. 그리고 자, 어떠한 사람도 저 사람 어떻게 보여? 저 사람 따뜻해 보여? 차갑게 보여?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뜨거운 커피를 잠깐 만졌던 사람은 목표하는 어떤 그, 그 target person한테 아, 저 사람은요, 어, 좀, 어, 나한테 호의적일 것 같아요. 저 사람 좀 따뜻해 보여요. 냉커피를 잠깐 만졌던 사람은, 냉커피 만졌던 사람은, 어, 저 사람은 좀 인상이 안 좋아요. 차갑게 보여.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이게 뒤에 나오면 읽어야 되지만 벌써 딱 좋기 때문에 더 읽을 필요도 없는 거야. 이게 저, 저절로 일어난 건지 아니면 어떤 융통성 있게 일어난지 이것만 보면 되는 거란 말이야. As가 전치사죠. 전치사. 이런 형태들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전치사 as 목적어 이렇게 V A as B, A를 B라고 V하다. 대표적인 거 뭐 있어? See A as B, view A as B, regard A as B, treat A as B. 뭐 지금처럼 어? 판단하다, judge A as B, A를 B라고 V하다. 이때 as가 전치사란 말이야. 왜 이렇게 얘기해? 전치사니까 have를 having으로 바꿔줘야죠. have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갖는 것으로 소위 warmer, warmer, warmer personality. 저 사람 어때 보여? 아, 더 따뜻, 왜 더 따뜻한? 비교되는 거니까 이 냉커피 만진 사람이랑 소위 좀 더 따뜻한 personality, 인성을 가진 것으로 판단했대. 뜨거운 커피를 잠깐 만졌던 사람이 어떤 어, 실험 대상자를 놓고서 사실은 자기들이 실험 대상자지 그 target person이 실험 대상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을 딱 놓고 평가해봐라 그랬더니 어, 저 사람 좀 따뜻하게 보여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차가운 냉커피를 잠깐 만졌던 사람보다. 즉 평가해보라 했더니 generous, 관대한, caring, 남들을 보살필 줄 아는 이 사람을 그렇게 평가했단 말이야. 짧게 뜨거운 커피를 만졌던 사람이 이 target person한테 저 사람은요 관대해 보여요. 후해 보여요. 인심 후해 보여요. 남을 배려할 줄 알아요. 이렇게 평가했단 말이야. 여긴 없지만 차가운 커피를 잠깐 만졌던 사람한테 target person 저 사람 어떻게 보여요? 평가해봐요. 그래, 그러면 어? 인, 인, 그 뭐야 인색한, 그지? 남을 보살필지 모르는 이기적인 뭐 이렇게 줬겠지. 하, 아이고 배고파라. 어휘도 낼 수 있어. 이것도 어휘. 여기를 warmer를 colder.
generous가 관대하냐, 그지? stingy. 인색한. 그죠? 뭐 여기 selfish. 이기적인. 남을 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낼 수 있단 말이야, 어휘로. 음. 세미콜론은 접속사 역할하는 문장 그 기호야. 즉 또는 반면에. 반면에 in another study. 연구를 또 했나봐. 또 다른 연구에서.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야. 반면에 또 다른 연구에서 참가자들, 자, 이번에는 어, 아까 커피였잖아. 이번에는 그 물건을 바꿨어. 명사 바로 뒤에 ing 현재분사 holding 잡고 있는 hot pack이야. 뜨거운 팩. 그리고 반대 반대 그 실험 대상자에게는 차가운 팩을 들게 했단 말이야. 부연을 했어. 차가운 거에 대해서 뜨거운 그런 팩을 들고 있던 그 참가자들이 were more likely 더 가능성이 있었어. more를 less로 주든가 아니면 more는 그대로 두고 likely를 un을 붙여서 unlikely 이렇게 줬단 말이야. 선택할 가능성이 더 있었어. gift, 선물을. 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instead of는 전치사란 말이야. something, 뭔가 대신에. 어떤 뭔가인데 그들 스스로 자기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뭔가 대신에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선물을 준 대신에 친구를 위한 그런 선물을 선택할 가능성이 더 컸다. 또 다른 실험에서 뜨거운 거 만진 사람들, 차가운 거 만진 사람한테 설문을 했나 봐. 자, 요 뭐, 요게 있는데 이거 너 가질래? 아니면 친구 줄래? 이랬더니 뜨거운 거, 뜨거운 팩 만졌던 애들은 친구 줄 거예요. 응? 차가운 팩 만지면 내가 가질 거야. 이랬단 말이야. 그 다음 문장, 자, 삽입, 지시어 나왔잖아. 지금 이 지문은 출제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오늘 중에서 제일, 오늘 다섯 개 중에 제일 중요해요. These findings, 오늘 두 번 나왔죠. 아까 finding 나왔어. 이 연구 결과들은 왜 복수야? 이 연구 결과 두 가지 연구를 했잖아. 커피랑 팩. 이 연구 결과들은 illustrate, illustrate는 뭐야? 원래 삽화를 그리다 또는 상세히 묘사하다. 이건 상세히 묘사하다겠죠. 보여주다라는 의미야. 이 연구 결과들은 보여주고 있어. that 이하를 접사야. Mere contact. mere는 단순한, only의 뜻이야. 단순한 그런 접촉. 단순한 그런 접촉의 경험. Of physical warmth 또 나왔죠? 그지? 신체적, 신체적인 그런 따뜻함에 단순한 그런 그 접촉 경험들이 activate 이게 동사야. 주어가 experiences 복수죠? 복수. activate는 뭐야? 활성화하다야, 활성화하다. feelings 느낌을 활성화시켜줘. of interpersonal warmth.
서로 간의 그런 따뜻함의 그런 느낌을 활성화시켜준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아직 얘들아 융통성 있게 일어나는 건지 그 뭐야 어? 저절로 일어나는 건지 아직 답을 못 낸 사람도 있을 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융통성 있게 일어난다는 건 얘들아 융통성 있게 일어난다는 거는 어? 겨, 결과가 결과가 융통성 있다는 결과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결과가 지금 일관되잖아. 결과는 지금 일관돼요. 커피든 팩이든 뜨거운 거 만졌던 애들은 target person을 갖다가 좋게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남을 배려해. 이거 남 줄 거야, 친구 줄 거야, 이 선물 나 안 가지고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융통성 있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융통성 결과가 달라져야지. 그치? 그러니까 아직 이게 저절로 일어난다는 없지만 상식적으로도 아 이게 무의식적. 얘네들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그죠? 무의식적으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무의식적인 게 automatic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답 벌써 나왔고요. 물론 이 뒤에 아예 노골적으로 나와. 이게 그 어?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는 게. 근데 이미 답은 나왔어야 돼. 요약된 문장을 먼저 읽은 사람은. 자, 여기도. 이 문장도 왜 연결어가 있단 말이야. 뭐, 뭐, 게다가, 게다가 this temporarily increased. 이 일시적으로. temporary의 반대말은 영구적이냐. 아까 잠깐, 얘들아, 잠깐 만지겠잖아. 잠깐. 그러니까 일시적인 거지. permanent는 영구적이냐? permanently 하면 안 돼. 여기 increased의 반대말이 decreased죠? 반의어가 이렇게 무궁무진하게 많았단 말이야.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가된, 게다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가된 어, 활성화. 뭐의 활성화야? 따뜻한 마음의 활성화겠지 뭐. 따뜻한 걸 만졌을 때 따뜻한 마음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을 따뜻하게 평가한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갖지 않고 선물을 갖다가 남을 준다고 친구를 준다고 했단 말이야. 따뜻한 마음이 일어난 거야. 이런 활성화는 뭐에? Of interpersonal warmth feelings. 상호 간의 따뜻한 그런 느낌의 활성화는 그때 영향을 준다. 단수 동사가 왔죠. 왜냐하면 주어가 activation 단수니까. 주어랑 동사랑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수일치 조심해. 여기 S 빠지면 안 돼. S 빠지면 그냥 influence가 안 된단 말이야. judgment 판단에 영향을 주어. toward 전치사 뭐에 대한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 대한 판단에 영향을 줘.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된다면 따뜻한 걸 만지면 일시적이라 하더라도 일시적이라 하더라도 따뜻한 걸 만지면 따뜻한 마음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시적이 아니라 뭔가 오래 따뜻한 걸 만지면 더 어? 따뜻한 마음 더 오래 가겠죠. 자, 여기 뒤에 있잖아. 봐, 여기. Unintentional manner. manner 방법이야. intentional이 뭐야? 의도적이냐, 고의적인. un이 붙었잖아. 의도적이지 않은 방법, 의도적이지 않은 방식이 바로 automatic이지 뭐냐. 그지? 그래서 un을 빼. un을 빼, 빼서 intentional 하면 의도적인 방식, 그게 의도적으로 그런 거야? 의도적으로 따뜻한 거 가지고 의도적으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그게 아니잖아.
어휘 조심하란 말이야. 의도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향한 그런 판단에 영향을 준다. 이 문장. 이게 뭐 거의 주제지 보니 결론이잖아. 여기서 답은 물론 확실해지는 건데 여기까지 읽지 않아도 물론 답은 이미 나왔고요. 자, 여기까지 읽는다 하더라도 이 문장 뒤에 있는 문장 안 읽어도 되잖아. 요약된 걸 먼저 봤으면. 그래서 이걸 먼저 보라는 거야. 먼저 봐야 돼, 요약된 문장은. Such feelings, 그러한 감정들, 어? 동사인 것 같죠? 동사 아니야, 피피야. 활성화된 그런 감정들, in one context. 어떤 한 상황 속에서 활성화된 그런 감정들이, 이게 동사 last, last가 동사인데 지속되다. continue의 뜻이란 말이야. S 안 붙었지? 지속된다. For a while, 잠시 동안. 어? Thereafter, 그 이후에도, 그리고 have, 영향을 준다. 동사끼리 병렬된 거야. 여기 has자만 영향을 준다. 판단에, 그리고 행동에. In later context, 나중 그런 상황에서 판단과 행동에도 without the person's awareness, 그 사람의 인식 없이. 그 사람의 인식 없이란 말이 뭐야? 무의식적인 거지. 그 사람의 인식 없이. 그게 automatic이야. 이미 여기서 나왔지만 또 나온 거야. Awareness가 인식이거든. 인식, 인식. 그러면 반대말은 뭐야? un, unawareness 하면 무의식이야. Sub을 붙이면 잠재의식이야. 이런 거 다 안 되는 거야. 어휘 조심하셔야 돼요. 어휘, 빈칸, 삽입, 주제, 배열. 어? 주제가 뭐라고? 맨 앞에 있어. 맨 앞에. 뭐? 따뜻한 신체적 접촉의 중요성이야. 건전한 인간관계를 위한 배열 삽입. 자, 컷. 빨리, 빨리 내려가, 얘들아. 차, 차.